할렐루야, 아멘. 속회 지도자 교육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일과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호세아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선지자입니다. 그는 기원전 팔 세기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대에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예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호세아는 다른 선지자들보다 독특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라는 말씀을 들음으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고멜과의 사이에서 이스르엘, 로루하마, 로암미를 라는 자녀를 낳았습니다. 호세아는 고멜과 결혼한 후 그녀가 자신의 품을 떠나 다시 음행하였을 때도 그녀를 다시 아내로 맞아들이도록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르심에 순종한 호세아는 개인적인 체험 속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관계를 바로 깨닫게 합니다. 이것이 호세아서의 핵심 주제 중에 하나로 선포하게 됩니다. 고멜이 호세아를 떠나 음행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것에 비유됩니다. 그리고 호세아가 그럼에도 고멜을 다시 맞아들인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스라엘을 버리시지 않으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주는 이야기가 호세아서에 담겨 있습니다. 호세아가 사역을 시작했을 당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최전성기로 경제적인 부흥은 물론 전, 정치, 군사적인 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주변의 강대국들이 잠시 위축된, 위축된 시기로 영토를 확장하고 풍요와 안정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외적으로 부강했던 북이스라엘은 내적으로 상당히 부패해 있었고 종교적으로도 혼합주의 기승과 사회적으로는 부유한 자들의 사치와 향락, 빈부의 격차로 인한 서민들의 고통, 각종 부정부패와 불의 등 여러 문제가 있었습니다. 호세아는 그 어느 때보다도 잘 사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음을 깨우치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호세아의 외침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은 귀를 닫았고 그 결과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하게 됩니다. 호세아서는 죄 가운데 빠져 멸망으로 치닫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안타까운 심정과 하나님께 돌이키라는 강력한 호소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며 몇 가지 교훈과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 호세아의 선지, 음, 호세아 선지자의 상징 행위를 통한 죄의 고발. 본문 이 절 말씀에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여 음란한 자녀를 낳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왜곡된 관계를 보여주기 위한 상징의 행위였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언약으로 맺어진 아름다운 부부로 자주 묘사합니다. 하지만 남편을 떠나 다른 남자를 만나는 여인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과 우상을 찾아 섬기는 영적 음란을 행하는 것에 비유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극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호세아는 몸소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여 순종하며 묵묵히 사명을 감당합니다. 호세아는 자신의 삶이 오히려 찢기고 상처 입을지 모르는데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요청됩니다. 당장은 고단해 보일지라도 내 삶을 통해 나타내시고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며 드리는 헌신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기뻐하시며 충만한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어, 호세아의 자녀의 이름에 나타난 경고와 심판. 고멜을 아내로 맞이한 호세아는 세 명의 자녀들을 낳았는데 이름이 이스르엘, 로루하마, 로암미였습니다. 고멜이 이스라엘 죄를 상징한다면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서 음행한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을 상징합니다. 첫 번째 자녀인 이스라엘, 이스르엘, 그 이름은 하나님께서 흩으신다는 뜻으로 예후 왕조의 심판과 연관이 있습니다. 예후는 오므리 왕조인 아합과 이세벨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예후 왕조 역시 오래가지 않아 막을 내리게 됩니다. 둘째 자녀인 로루하마는 사랑받지 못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실 하나님의 심판을 대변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음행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떠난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자녀인 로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의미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그들의 관계가 깨졌음을 선언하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호세아의 자녀들의 이름은 우리에게 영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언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지 알 수 없음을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말씀 가운데 깨어서 스스로를 점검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함을 알려줍니다. 끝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하나님 사랑.
호세아의 자녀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 선언되었지만 호세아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서 이스라엘의 회복이 약속되고 호세아서 이 장 일 절에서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노암미가 내 백성이다라는 암미로 이름이 바뀌고 사랑받지 못한다의 로, 루하마, 하마는 사랑받는다는 루하마로 이름을 바꾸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지 못하고 긍휼히 여기심을 받지 못했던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리며 긍휼하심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은 회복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죄에 대해 대한 대가를 치러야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결코 포기하지도 버리시지도 않으심을 알 수 있습니다. 설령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음행했을지라도 짝사랑과 같은 속앓이, 속앓이와 아픔이 반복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끝까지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호세아서의 배신한 아내를 향한 변치 않는 사랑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상징합니다. 이로 인해 호세아는 사랑의 선지자라고 불립니다. 이처럼 호세아서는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편지, 러브레터입니다. 당신을 사-, 바라보지 않는 우리로 인해 하나님 스스로 상처받고 아파하실지라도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복되게 살아가게 하는 줄 믿습니다. 속도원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실 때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이나 말씀이 비록 내 마음에 어려움으로 다가와 순종하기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묵묵히 순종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고 은혜와 주님의 뜻을 이루어 은혜와 축복이 되었던 경험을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을 입었던 경험과 나도 누군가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자 노력하며 기도하였던 경험을 함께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죄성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원하는 우상들을 세우기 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내치지 않으시고 늘 붙잡아 주시고 다시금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모르고 멀리 떠나 주님의 원수되었던 저희들을 구원하시고자 우리 구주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사랑을 늘 기억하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날마다 도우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